조례로 위임된 사안 중 중학교, 고등학교 범위를 졸업 시
이상으로 동두천시 생활문화센터 설치 및 운영 조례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
조례 개정을 통해 향후 건축공사 안전관리 분야의 효율적인 건축
신천을 이대로 내버려 둬서는 안 됩니다.
예술품 감상을 위한 전용 공간이 우리 시에는
특히나 취약한 우리 동두천의 일 인 가구를 위한 생명 안전
동두천이라는 도시의 정체성과 매력, 그리고 자긍심과 자부심,
관광객 유입을 통해 겨울철 지역 경제도 살리고 주민 삶의 질도 높이고
서울 방향 나들목을 즉각 설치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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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치하라!